네, 우리 2월 10일 새벽기도에 드리겠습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먼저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69장입니다. 찬송가 369장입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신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짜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오늘 우리 시편 68편 보겠습니다. 68편이 좀 긴데요. 19절까지, 1절에서 19절까지 읽어보죠. 하나님이 일어나시니 원수들은 흩어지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은 주 앞에서 도망하리이다. 연기가 불려가듯이 그들을 몰아내소서. 불 앞에서 밀이 녹음같이 악인이 하나님 앞에서 망하게 하소서. 의인은 기뻐하여 하나님 앞에서 뛰놀며 기뻐하고 즐거워할지어다. 하나님께 노래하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하늘을 타고 광야에 행하시던 이를 위하여 대로를 수축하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이시니 그의 앞에서 뛰놀지어다. 그의 거룩한 처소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라. 하나님이 고독한 자들은 가족과 함께 살게 하시며 갇힌 자들은 이끌어내사 형통하게 하시느니라. 오직 거역하는 자들의 거처는 메마른 땅이로다. 하나님이여, 주의 백성 앞에서 앞서 나가서 광야에서 행진하셨을 때에 땅이 진동하며 하늘이 하나님 앞에서 떨어지며 저 시내산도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서 진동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흡족한 비를 보내사 주의 기업이 곤핍할 때에 주께서 그것을 견고하게 하셨고 주의 회중을 그 가운데에 살게 하셨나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가난한 자를 위하여 주의 은혜를 준비하셨나이다. 주께서 말씀을 주시니 소식을 공포하는 여자들은 큰 무리라. 여러 군데의 왕들이 도망하니 집에 있던 여자들도 탈취물을 나누도다. 너희가 양 우리에 누울 때에는 그 날개를 은으로 입히고 그 깃을 황금으로 입힌 비둘기 같도다. 전능하신 이가 왕들을 그 중에서 흩으실 때에 살몬에 눈이 날림 같도다. 바산에 사는 하나님의 산임이여 바산에 사는 높은 산이로다. 너희 높은 산들아, 어찌하여 하나님이 계시려 하는 산을 시기하여 보느냐. 진실로 여호와께서 이 산에 영원히 계시리로다. 하나님의 병거는 천천이요 만만이라. 주께서 그 중에 계심이 시내산 성소에 계심 같도다. 주께서 높은 곳으로 오르시며 사로잡힌 자들을 취하시고 선물들을 사람들에게서 받으시며 반역자들로부터도 받으시니 여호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기 때문이로다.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19절까지 보았습니다. 68편은 마치 하나님이 위대한 구원 역사를 파노라마처럼 보여주는 장엄한 서사시 같죠. 그리고 이스라엘의 역사 안에서 구원의 하나님이 다양한 모습으로 나오는데 바로 그러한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 시편 68편은 첫 번째로 하나님은 약한 자를, 약자를 도우시는 분으로 나타납니다. 하늘을 타고 광야를 행차하시는 위엄 있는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하시는 일은 소외된 자들을 돌아보시는 것이죠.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낮은 곳으로 내려오신 하나님은 홀로 사는 자에게 가족을 주시고 갇힌 자들을 이끌어내어 형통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가 하늘만 쳐다보면서 추상적인 이야기만 만들어내게 하시는 분이 결코 아닙니다. 그분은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분이죠. 바로 구체적인 우리의 삶의 현실 속에서 우리의 구체적인 부분을 돌보시는 분입니다. 책과 어려운 철학 같은 이야기 속에서 찾기보다는 우리의 오히려 외롭고 아프고 삶의 무게에 갇혀있는 그러한 삶 속에서 모습을 드러내시는 분이라는 거죠. 두 번째, 하나님은 그 백성에게 흡족히 비를 보내시는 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지낼 때 하나님은 메마른 땅에 흡족한 비를 내리셨습니다. 이는 육적인 필요뿐만이 아니라 영적인 갈급함을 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상징합니다. 하나님은 풍성한 소산을 주시되 특히 가난한 자를 위하여 흡족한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죠. 또한 영적인 갈급함을 가지고 하나님을 찾는 이들을 살피시는 분입니다. 예수님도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갈 줄 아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단 1분 1초도 살아갈 수가 없는 그러한 고백에 따라서 살아가는 이들을 말합니다. 우리의 삶의 경작지에 때를 따라 내리는 은혜의 비가 있음을 기억하시길 소망합니다. 나의 노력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곳에서 우리의 삶의 토양을 비옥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공급하심이 우리를 살게 하는 거죠. 세 번째로 68편에서는 하나님은 일어나시며 원수들을 흩어지게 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1절을 읽어보면 하나님이 일어나시니 원수들은 흩어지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은 주 앞에서 도망하리라, 이렇게 되어 있죠. 이러한 시작은 모세가 광야에서 법궤가 떠날 때 선포했던 승리의 외침을 떠올리게 하죠. 연기가 불려가듯 밀이 불 앞에서 녹듯 원수들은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힘을 잃습니다. 11절의 표현은 특이하죠. 주께서 말씀을 주시니 소식을 공포하는 여자들은 큰 무리라 이렇게 말하죠. 승리의 소식을 전하는 여자가 큰 군대를 이룬다고 합니다. 아마도 사사기 5장 19절에서 20절에서 나오는 이방인 장수 시스라가 야엘에게 굴욕을 당한 일을 상기하면서 전쟁은 하나님이 하시고 우리는 그 승리를 누리며 선포하기만 하면 된다. 그것을 말하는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 앞에 놓여 있는 영적 전쟁이 있다면 내 힘으로 싸울 필요가 없는 거죠. 승리하신 하나님 앞, 하나님이 우리의 앞에 행하실 때 우리는 그저 승리의 기쁨을 찬양하면서 누리기만 하면 된다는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기억할 말씀이 있죠. 바로 19절입니다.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이 고백은 단순히 짐을 대신 들어준다는 의미 그 이상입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30절까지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우리가 그려볼 수 있는 그런 그림은 바로 겨리소죠. 소 두 마리가 밭을 갈고 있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이스라엘의 멍에는 두 마리 소가 함께 매는 겨리소의 형태입니다. 초보소가 노련한 <clears throat> 소와 함께 멍에를 매면 힘은 노련한 소가 다 쓰고 초보소는 그저 곁에서 걷는 법을 배우는 것이죠. 예수님은 우리에게 <coughs> 짐을 더 얹어주시는 것이 아니죠.
내가 이미 멍에를 메고 있으니 너는 내 곁에 들어와서 나란히 걷기만 하면 된다. 이렇게 말하는 사랑의 초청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은 우리 짐을 지시는 분이 곧 구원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노래를 하죠. 일상의 짐을 함께 지어주시는 것, 곧 그것이 바로 우리를 살리는 구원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전쟁에서 승리하고 비를 내리시는 그 크신 하나님이 지금 바로 우리와 함께합니다. 바로 여러분의 등 뒤에서 여러분이 오늘 하루를 견뎌야 할 삶의 무게를 당신의 어깨로 받아내고 있는 거죠. 구원의 하나님은 우리가 죽어서 꼭 천국 가게만 하시는 분이 아니라 바로 오늘 하루를 살아내게 하는 힘이신, 우리의 힘이신 하나님입니다. 오늘도 결의서의 멍에를 기억하셨으면 합니다. 예수님의 초청에 응하여 우리의 짐을 주님과 함께 지고 걸으면서 또 각자의 짐을 넉넉하게 메고 갈 수 있는 인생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짐이 가벼워지고 마음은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진정한 평화 때문에 힘을 얻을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간절하게 소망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이렇게 우리를 초청하신 우리 주님의 말씀을 다 듣고 그 사랑의 초청에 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주님이 주시는 쉼을 누리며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는 우리 하나님을 기뻐하고 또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주는 그러한 평화가 아닌 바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그 평화와 함께 평강을 누리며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소망하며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초청하신 그 초청에 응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요. 오늘도 예수 품에 안겨서 참된 위로를 받을 수 있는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에 함께 또 기도하길 원합니다. 또 땅의 교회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또 아픈 이들을 위하여 이 시간에 또 함께 또 기도하길 원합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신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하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짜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